지난 영상 1부에 이어서 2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1부보다 2부가 더 꿀잼일 거라고 보이고요.
레카충 그냥.
어허 시작부터 어허 이 양반 시작부터 욕을 하시네. 레카충이 어때서? 레카충이 있어 쓰레기인 건 맞지만 남들이 투닥투닥 싸운 거 재밌잖아요. 그런 걸 제공해주는 게 누구다? 쓰레기 레카충들이다.
레카충아, 너 영상 올린 거 내리라고 안 할게.
어허 어허
너 고소도 안 할게, 레카충 새끼야.
나이스! 고사한다. 나이스! 감사합니다 윽박님. 이거 저작권 신고도 좀 하지 말아주세요.
근데 그 영상으로 번 수익은 나 줘라. 야, 내 이름 팔아먹고 조회수 빨고 돈 벌었으면 나 줘야 되는 거 아니냐?
수익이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수익 드릴게요. 얼마 드릴까요? 400 주면 됩니까 윽박님?
고소는 안 할게. 영상 올려, 올리고 싶으면 그 돈은 나 줘라. 담배 사먹게.
오케이.
이슈왕이야? 이슈왕 뭐라 올라갔나 한번 볼게요. <clears throat> 이슈왕 한동안 재밌다가 한동안 노잼에서 안 봤더니 2분 59초. 이거 같이 한번 보자. 이슈왕 거.
왜 갑자기 이슈왕을 디스하는 거지? 이슈왕 재밌는데?
내 얼굴 팔아먹고 영상 올린 거니까 괜찮겠지? 이슈왕이 세다고? 내가 훨씬 세. 쫄지마.
응 이슈왕이 더 세?
쫄지마. 내가 훨씬 세. 66만 명. 나 180만 명. 이제 내려가겠지만 이런 때문에 내가 더 세.
응 이슈왕이 조회수 더 잘 나와? 어허
영상 뭐라고 올려놔면 볼게요. 야, 너 섭외 비용 그거 아까 앞전에 한참 전에 얘기한 건 왜 뺐냐, 이슈왕.
어허 어허 노딱.
잠깐 멈춰볼게. 야, 이슈왕아. 그리고 이 악플들아, 돈 주면 하루 잘 수 있냐? 이 변태 새끼들이야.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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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쁜 말 나쁜 말 나쁜 말.
자면은 다 하는 거냐고, 이 변태 새끼들아. 지들이 넘겨줄 거 생각해가지고 나를 괜히 욕하고 염병 존나 떠네.
어허 어허.
아, 나
아 이분은 욕을 왜 이렇게 많이 하셔? 영상 전체를 삐처리해야겠네.
강조하고 싶었냐?
강조가 아니라 본인이 한 말이죠. 본인이 똑같은 말을 두 번 한 거예요.
이슈왕아, 강조하고 싶었냐? 두 번 보여주네. 내가 이게 섭외비 그거 아니었으면은 나 진짜 방송 접을게요.
일부 영상에서 윽박이 뭐라 했습니까? 마음에 드는 거 맞고 자자고 했던 거 맞다 인정을 했는데 이게 섭외비다? 그럼 뭐야? 섭외비 400 줄 테니까 자자. 뭐가 다르죠?
야, 이슈왕아, 이거 내가 언제 190만 유튜버냐?
어허 어허
이 새끼 올려치기 X대네요, 여러분들.
어허 어허.
올려치기 하지 말아라. 아, 구독 취소할 사람 해. 아, 어차피 구독자 빠지면요, 그러니까 요거 사고도 아닌데 요거 가지고 나한테 욕하고 하고 막 구독자 뺄 거면 그냥 하세요. 논 좀 안 흐려. 뭘 더 말해줘요 이제. 진짜 떨어지겠네, 이슈왕이랑 이 메카 새끼들. 나 무죄야. 그래 채팅창 그래, 나 무죄야. 나 죄 없어요. 나락이라고 하지마. 나락 아니야. 아, 진짜 무죄라니까요. 무죄 같은 소리 한다고? 그냥 너는 내가 나락 갔으면 좋겠지. 나락 안 가, 새끼야. 아직 아니요. 아, 방송 내가 재미 줄게. 그만 패. 아, 콘텐츠 재밌는 거 짜올게. 미안해.
어? 덕형도 이런 똑같은 소리 했죠. 아 잘못 없다. 덕자가 거짓말했다. 덕자가 물타기 했다. 방송에서 재미 줄게. 재밌는 컨텐츠 갖고 올게. 어허.
좀 놀려라.
당사자가 괜찮다는데 뭐가 문제임, 이런 댓글들이 좀 있죠. 아닙니다. 오상큼님 게시글인데 맨 밑에 보시면 물론 저도 BJ이기 전에 사람이기 때문에 불쾌했던 건 사실이에요. 그렇지만 뭐 고소는 안 한다, 이런 입장이시고 당사자가 안 괜찮다고 하죠.
그동안 즐거웠다고. 그래 제발 너는 가라. 그래 너는 제발 가라. 보지도 않으면서 내 방송. 근데 오늘 와줘서 고마워. 그래, 많은 사람들 앞에서 해명하니까 다행이네요. 그래도 왜 이렇게 발정 났냐고? 야! 야! 최고다 400이야 또. 그 눈빛? 아, 나 눈빛 좋아. 솔직히 관상 가지고는 까지 말자. 나 관상은 좋아요. 나 무죄라니까. 아, 뭐 최고다 400이라 해. 400이라 해.
정배우님 게시물 봐주세요.
누구야? 그 사람 뭐 올렸어요?
댓글에다가 남자친구 있는 어쩌고저쩌고 올리셨어요.
남자친구 있는 정배우? 정배우가 남자친구가 있다고?
뭔 소리 하는 거야. 저 여자 좋아합니다.
남자친구 있는 BJ에게 자자 막 이런 한번 봐주세요.
아, 그래요?
피어디 사건이죠. 피어디 사건. 남자친구 있던 피어디님에게 뽀뽀를 했던.
어떤 영상인데요?
영상이 아니라 글이에요, 글.
커뮤니티에 올렸어요?
아니요, 유튜브에다가 정배우라고 치시면.
아, 유튜브 정배우 뭐 커뮤니티에 했네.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지금 팬분이 제보를 해주셨는데, 야 정배우야, 어그로 끌려면 제대로 끌어봐.
왜요 윽박씨?
3시간 전에 올린 게 따봉이 36개밖에 안 되냐?
오호, 욕은 하지 맙시다 윽박씨. 저렇게 존댓말 하잖아요. 녹화해놨거든요. 저 고소하는 거 아시죠? 윽박님 저랑 딜합시다. 모욕죄 고소 안 할 테니까 윽박님도 저 고소랑 저작권 신고하지 마세요. 이거 제 거 영상 잘리는 순간, 고소장 날라오는 순간 바로 모욕죄 고소 들어갑니다. 저는 완전히 고소충이기 때문에 모욕죄 고소장 접수하는 거 15분이면 합니다. 이미 수십 번 해봤죠.
야 정배우 어떻게 3시간 전에 게시물 나 욕한 거 올린 건데 따봉이 36개밖에 안 되냐? 댓글이 10개야. 그리고 지가 쓴 거 그 중에 하나 9개밖에 안 되네.
하꼬라 그래, 하꼬라. 좋아요 좀 눌러줘.
먹고 살기 힘들지? 많이 올려라. 근데 수익금은 나 줘.
오케이, 알겠습니다. 400 드릴게요. 400, 400원.
내 팬들은 내가 잘못하면 욕하는 팬이야. 진짜로. 구라 안 까고. 내 팬이 틀딱이라고?
상큼님 해명방송.
너는 뭐 나이 안 먹을 것 같아? 내 팬한테 틀딱이라 하지 마라. 어린 놈의 새끼야.
여보세요?
의견 있으신가요?
빡빡이잖아.
재민아 안녕.
400주면 저랑도 자요?
어? 야 재민아, 형 방송 보지 마라. 형이 미안하다. 그런 의미가 아니었는데 오해할 만 하긴 했다. 형이 미안하다. 형 방송 보지 마 앞으로.
나중에도 전화해드릴게요.
알았어 재민아. 형이 오해하게 만들어서 미안해.
응.
결론 지을게요. 오해 소지 만들어서 죄송합니다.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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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울 치료.
감사합니다.
윽박아 무슨 해명이야. 잘못한 게 없는데 빡이나 만들러 가자.
아, 내 말이 내가 죄송한 거는 오해의 소지를 만들어서 죄송합니다.
직장인 MD님이 별풍선 윽박님 논란 접으려면 다시보기 공개하시고 오상큼님하고 직접 통화하시는 걸 보여주시고 당시 오상큼님이 불쾌해하는 모습이 영상에 확실하게 담겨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어떤 의견인지 말씀을 해주세요.
이거 말고는 없어. 근데
어떤 10개를 선물했.
그냥 내가 나가 뒤집게 또 말하라 그러고 또 말하라 그러고.
뭘 더 말해야 돼? 네, 형님 말씀해 주세요.
그리고 오상큼님이 표정이 안 좋아졌는데도 계속 나도 매니저 보내고 너도 매니저 보내고 끝 이렇게 말씀을 하셨거든요.
네. 네네.
그거에 대해서는 아무 얘기도 없으시길래.
아, 예, 지금 할게요.
예.
방송 노잼으로 이끌어서 일단 미안하고요.
예, 예.
오해의 소지를 만들어서 미안합니다.
아, 알겠습니다. 일단 해명해 주세요. 그것 좀.
지금 해명했잖아요. 오해의 소지를 만들어서 미안하다. 근데 그 이후로 뭐 없었다. 끝.
끝입니까?
아, 근데 이게 진짜 끝이에요, 형님.
아, 일단 알겠습니다.
네, 여보세요?
짜장면 2개랑 짬뽕 하나만 갖다 주세요.
네, 5분 뒤에 도착이요. 여보세요?
느낌이시죠? 본인인데요. 한 가지 물어보려고 전화드렸습니다. 오상큼님께서 방송에서 본인이 그 당시에 느꼈다고 발언을 했는데요.
아, 진짜요? 아까 그런 거 없다 그랬는데?
예. 목소리 들려드릴까요? 오상큼님 방송?
있으면 들려주세요. 네.
지금 들려드리겠습니다.
당했다 느끼셨나요?
아니, 그냥, 네, 그런 느끼긴 했어요.
여보세요?
저는 다시 한번 들려주세요. 다시.
아, 한 번 더 들려드리겠습니다.
당했다 느끼셨나요?
아니, 그냥, 네, 그런 느끼긴 했어요.
여보세요?
뇌정지가 오셨네.
오케이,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제보 고맙습니다.
예.
네, 여보세요?
아, 윽박이 형 맞아요?
네, 맞아요.
아니 이게 왜 논란이 돼서 사건이 터지는지 잘 모르겠어요, 솔직히 말해서.
나도 그 말이긴, 얘기해주세요.
아니 그때 방송 안 본 사람들이 대다수로 까는 것 같은데 그때 실시간 방송으로 보고 깠으면 모르겠는데 일단 제대로 된 해명도 제대로 된 판정도 나온 것도 아니고 사람들이 형들 까고 싶어서 그냥 그러는 것 같아요.
네. 오케이, 일단 고맙습니다.
자, 뭐 요 정도 보면은 될 것 같습니다. 나중에 기회가 되면은 3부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가, 이 새끼. 그 100이고 200, 400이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정도만 할 거란 건 네가 예상하는 거야? 너 그거밖에 안 돼? 너 400 주면 하루 자나요?
어.
너 400 주면 하루 자? 그거 아니잖아. 아니
개?
그런 게 아니라, 나 진짜 그런 게 아니라 그거.
존나 실수하네.
아, 잠깐만. 내가 얘 보내면 너도 보내?
뭔 소리 하고 있어?
아, 그건 아니야? 오케이. 내 머리가 뭐가 들었는지 알아? 방송 끄고 얘네 집에 가고 누구도 집에 가고 집에 가고 이거야. 나갔다. 이런 거 아닌가? 야, 딱 말할게. 나 매니저 C가 가라 할게. 너 매니저 누구 가라 해. 오케이?
뭔 소리 하는 거야? 뭐라고?
아, 그냥 뭐지 어쩌고 저쩌고 꺼져 그냥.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이 새끼 정말 술 취했네.
그러니까
개빡치네 진짜.
아니야, 씨 가라. 못 만나. 때리지 마, 진짜요. 진짜야. 나 진짜 진심.
뭐, 그걸 어떻게 해야 되는데?
오빠가 딱 말해 그러면 속마음?
어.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아, 신경 쓰지. 아, 진짜 이거
이렇게 이쁜 여자를 이런 식으로 대하면 윽박아 너 정말 답이 없다.
아, 조용히 해봐. 아, 안 들어, 안 들어. 진짜 안 들어. 오빠 매니저 가라고 할게. 너는 매니저 가라고 해.
뭔 소리 하는 거야?
둘 다 매니저 가라고 하자.
뭘 매니저로 가라 그래? 아, 뭔 소리 하는 거야?
아, 때려, 때려. 때려, 때려.
정신 차려!
<clears throat>
뭐야, 개새끼야.
아, 오케이.
좀, 어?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마무리? 오케이, 알았어. 오빠가 보기에는 너는 내 스타일인데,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시가야 강제 방종하자.
아니, 나 씨야 보낼 건데? 근데 오빠도 매니저 보내고 너도 매니저 보내. 그 매니저가 뭔지 알아.
야, 왜 그래? 술 먹자, 무슨 소리?
알았어. 완 때려. 너 바로 갈라 그런다.
아니, 오빠 술도 못 먹게 하고 왜?
나 엄마 오지 말라고 할게. 너 어머니 오지 말라고 할 수 있어?
아니, 지금
얘 보낼게. 얘가 누구냐? 나춘말인데 그냥 말하면 얘가 오빠 매니저고 진짜 중요한 친구이자 매니저야. 나춘말이 얘야. 둘이 있을래? 말해봐.
무슨 소리지?
뭐래?
네, <laughs> 네, 방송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오빠 취했어. 난 오빠 진짜. 아, 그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헛소리 하지마 임마.
이거 어떡하냐고, 이제 이거.
음.